안녕하세요, 신승현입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옛날에 볼링 묘기로 TV 출연을 하면서 볼링 묘기 달인으로 불렸던 거 혹시 아시나요? 스타킹, 모닝와이드, 생활의 달인, VJ 특공대 등 출연을 하면서 제가 볼링 묘기의 달인으로 불렸었습니다. 그래서 그 경험을 토대로 제가 이번에 채널 속의 채널 극한 볼링이라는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었는데요. 어려운 과제를 가지고 볼링에 도전을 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. 제가 그래서 오늘 새로운 컨텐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극한 볼링. 나 이제 시작한다.
네.
아, 근데 저거 어떻게 쳐야 될지 모르겠네.
오.
야, 이거 250점 이상 나오는 거 아니야?
형 아직 1프레임이에요.
<laughs> 와, 씨. 봤어?
어떻게 된 거예요?
250 칠 수 있을 것 같아. 라인을 잡아놓고 공을 너가 세운 게 아니잖아.
네.
공을 세워놓고 내 라인을 잡은 거잖아.
네.
기가 막히게 조절을 했지.
아, 너무 사기인데.
<laughs> 뭐가 사기야? <laughs> 아, 너가 지금 준비해온 거 형이 너무 쉽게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렵다. 형이 너무 쉽게 하는 것 같은데. 와, 이게 가토가 되네. 이게 계속 의식을 하니까 아, 진짜 스윙이 잘 안 나오는 느낌이 드네.
볼 걸렸어요?
또 긴장했지.
긴장돼요.
<laughs> 긴장하지 마요. <laughs>
가토를 해버렸지만 스페어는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과연? 아, 나이스.
아, 저 가토가 아니었는데.
오빠, 3스텝 다음으로 좀 멋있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나이스.
지금 레인 컨디션이 사이드로 나가서 잘 돌아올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니야. 스피드를 낮추고 딱 뜯어서 팍 치는 거지. 아, 이거 뭐 다시 생각해보니까 퍼펙트도 가능할 것 같아.
또 자만했다, 또. 또 자만했다.
아우, 까비.
스페어도 이렇게 하고 해야 돼?
그럼 당연하지, 무슨 소리야. 과연. 와, 지렸어. <laughs>
이게 과연 몇 점까지 나올까 지금? 아까 가타기 진짜 너무 아쉽다 진짜.
그니까 자만해져서 그래. 과연. 아, 나이스. 여보야, 혹시 여기서 내가 공을 하나 더 레인에 두면 그래도 할 수 있어?
어? 왜 이렇게 힘들게 가?
원래 힘들게 가야지.
쉽게 쉽게 가자. 어? 지금 난이도가 생각보다 낮다고 지금 하나를 더 놓는다고 하네요. 야, 그거 거기다 놓으면 힘들어. 아, 진짜. <laughs> 여러분, 지금 8프레임까지 쳤는데 편집자가 하나를 더 추가를 하면서 더 어려워졌어요 지금. 하이 점수로 끝내야 되는데
가자. <laughs>
쌍가투를 할 필인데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.
어떻게 조절할 거예요? 아, 아깝다.
그거 스페어가 안 됐네.
아, 아깝다, 아깝다.
일단 저걸 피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. 250 칠 것 같았는데 지금 100, 200대예요 이제 200대. 근데 심지어 저 상태에서 또 스페어도 해야 돼.
아유, 해야죠.
스페어를 해야 200이 넘어. 아, 저 편집자 때문에 그래.
Good luck.
이따가 꼭 한번 해보시길. 예.
점수가 떨어져.
결국 200점도 못 치고 이제 196점으로 끝났어요. 공을 하나 더 추가하면서 굉장히 난이도가 거의 극한에서 초초초초초 극한까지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오늘 그래도 극한 볼링 이렇게 뭔가 상황을 극한으로 만들어서 볼링을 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컨텐츠로 만들었으니까요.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님들께서 보고 싶으신 묘기나 좀 더 어려운 극한의 상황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저의 경기가 끝나고 지금 편집자 준비 중이거든요. 편집자가 지금 이 장애물을 만든 장본인이라서 본인이 할 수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눈 감고 쳐요. <laughs> 나보다 허세가 더 심해?
감각적으로 이게
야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다시 조금 더 타이트하게 감각.
아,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좋다. <laughs>